사랑하는 친구님, 그리고 사랑하는 구독자님, 안녕하십니까? 행복노래일기 TV입니다. 우리도 행복한 나라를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에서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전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과학 쪽으로도 한번 행복과 연관지어서 한번 이야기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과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가 이제 농경사회를 지나서 철기문명시대 이렇게 지나면서 점점 점점 과학이 발전했죠. 과학은 왜 발전하는가? 또 과학이 발전하면 과연 우리 인간은 더 행복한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간은 불행하다. 이렇게 <laughs> 결론을 한번 먼저 짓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학의 발전은 인간의 편리함도 주지만 그러나 결국은 인간을 통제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발전하는 게 저는 과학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인간을 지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쟁을 하잖아요. 남의 것을 그냥 노력하지 않고 무력으로 뺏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상대 나라보다는 과학적으로 앞서야 되니까 점점 고도화된 무기를 이제 개발하다 보면 거기에 따르는 과학이 점점 발전하는 거죠. 이 과학의 발전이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왔느냐 하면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AI 그렇게 하잖아요. 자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그 자료를 이렇게 돌려서 결과를 얻어내는 건데, 우리가 그 재판하잖아요. 뭐 잘못되고 하면 재판하는 그 과정도 AI가 더 정확하다, 사람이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또 그 AI가 뭐 영화 시나리오 있지 않습니까? 히트 칠 수 있는 시나리오, 그 다음에 흥행할 수 있는 시나리오, 뭐 이런 것도 AI가 더 정확하고 더 재밌게 더 잘 만들어낸다고 그러니까, 뭐 얼마 전에 미국에서 AI 소설은 쓰지 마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데모도 했다 합니다만, 또 AI가 생각도 하거든요. 사람 모형을 만들어서 눈동자도 깜빡거리고 사람하고 똑같아요, 보면. 그래서 이 AI가 사람보다 더 수학 문제도 더 잘 풀고 더 정확한 판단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100년 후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AI, 그러니까 로봇이 인간을 지배해 버립니다. 그래서 인간을 노예화시키고, 뭐 좋은 로봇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아프면 케어도 해주고 이렇게 옆에서 일도 도와주고 이런 하겠지만은, 그러나 나쁜 로봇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사람들 중에서 나쁜 사람이 있듯이 그 나쁜 로봇은 우리 인간을 지배하려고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 그 로봇이 더 지능화된 로봇을 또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이 게임이 되겠습니까? 그런 시대가 곧 온단 말입니다. 저는 생각이 지금 발전하는 속도로 발전하면 100년 후 되면 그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그 과학의 발전은 이렇게 배로 발전하는 게 아니고 그 발전의 속도가 제곱으로 막 발전하거든요. 엄청난 속도로 과학이 발전하고 있다. 그렇게 했을 때 인간이 느끼는 고독감, 그 다음에 인간이 해야 할 것을 기계가 대신하다 보니까 소외감, 그래서 점점 더 불행해진다. 그 다음에 그 과학이 발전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연 환경이 파괴됨으로 해가지고 우리 인간은 점점 살 이렇게 장소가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과학의 발전은 우리 인간을 불행하게 한다. 그러면 과학을 좀 발전 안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아날로그를 좀 선호하는 것도 좋다. 너무 과학에 힘입어서 과학 발전만 해서 모든 게 자동화되고 모든 게 그냥 쉽게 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하면 우리 인간은 결국 불행해진다. 그렇게 오늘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과학의 발전은 인간을 불행하게 한다. 오늘 노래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